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dulandQ 여성 루즈핏 베이직 조끼는 가볍고 부드러우며 따뜻해 겨울철 레이어링에 최적입니다. 다양한 스타일과 색상으로 활용도가 높아 꼭 추천하고 싶어요. 4위입니다. 바바 브이넥 버튼 니트 조끼는 따뜻하고 편안해요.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며 적당한 두께감으로 뱃살도 가려져서 만족스럽습니다. 실용적이고 예쁜 디자인으로 여러 색상 구매하고 싶네요. 3위입니다. 라파클럽 남녀공용 니트 조끼는 디자인과 색상이 매력적이며 가성비가 뛰어나고 착용감이 우수합니다. 겨울철이나 가을에 적합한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드마엘 루즈핏 니트 베스트는 부드러운 재질과 적당한 핏으로 간절기에 착용하기에 좋습니다. 다양한 스타일링이 가능하여 데일리로 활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오리지널리 니트베스트 2종 세트가 39,900원에 할인 판매 중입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링크를 통해 자세히 확인해보세요.